뿌니뿌니 이월 하반기 이벤트 반요의 멸룡사 특별편 후쿠리유우와 오로치슈우. 이번 이벤트는 죽지도 않고 다시 돌아온 멸룡사의 특별편입니다. 멸룡사 본편에서 사토와 류타와 사룡의 싸움이 있기 전 전설의 멸룡사로 불렸던 오로치슈우, 그리고 류타의 조력자로 활동했던 멸룡대 총대장 후쿠리유우. 과거에 아직 아이였던 오로치 슈우와 멸룡대의 일개 대원이었던 후쿠리유우의 첫 만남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이벤트 내용은 당겼다가 튕겨내는 구슬치기, 그리고 봉인 배틀입니다. 며칠 전 레벨파이브가 류타의 뒷이야기를 다루는 반요의 멸룡사의 정식 후속편을 내겠다고 공지했었는데요. 후속편이 나오기 전 과거편을 다뤄 세계관을 탄탄히 만들기 위해 넣은 이벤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신시리즈 발표 전 마지막 특별편이니만큼 다른 멸룡사 요괴들의 복각도 기대가 됩니다. 그럼 반요의 멸룡사 특별편 과거의 이야기로 떠나보도록 하죠. 이것은 류타가 제액을 물리치고 섬이 해방되기 조금 전의 이야기. 사룡, 사각중과의 끝이 없는 싸움에 류인도는 피폐해져 있었다. 수많은 멸룡사가 목숨을 잃었고 목숨이 남아있는 대원 중에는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사각중에게 정보를 넘기는 자도 있었다. 배신에 의한 내부 붕괴를 두려워한 위스 총대장은 위험한 대원을 단속하는 부대 멸룡 암부를 편성. 오늘 밤도 역시 어떤 암부대원이 숙청 임무에 나서고 있었다. 하, 하, 어째서 이 몸이 쫓겨야 하는 것이오? 전혀 깨닫지 못하는 모양이니 알려주도록 하지. 사각중과 접촉한 이 녀석은 우리 암부의 숙청 대상이다. 아, 싸움을 멈추고 싶다고 교섭하러 갔을 뿐이오. 이 몸은 단지 평화롭게 살고 싶을 뿐이오. 음, 누군가 있는 건가? 꼭 꼬맹이? 어쩔 수 없소. 이쪽으로 오시오. 에? 무, 무슨 짓이야? 이 소년을 죽게 놔두고 싶지 않다면 이 몸을 놓아주시오. 아, 놔줘. 이 이놈! 얌전히 있으시오. 으, 수치를 더하는 게냐. 어떤 사정이 있든 규칙을 깨뜨린 데에는 변함이 없다. 암부로서 네 녀석을 숙청한다. 이걸로 오늘 밤에 도망대원은 무사히 처분했구나. 무사히인 건가? 언제부터였을까? 타인의 목숨을 빼앗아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게 된 건 언제부터였을까? 내가 이렇게 되어버린 건. 어, 구, 구해줘서 감사하다. 아까 그 꼬마인가? 아니, 이건 내 일이다. 오히려 너를 말려들게 해서 미안하다. 허나 이런 곳에서 혼자 있다가는 죽어도 어쩔 수가 없다고. 살고 싶은 뜻이 있다면 빨리 집으로 돌아가라. 없어. 응?
집은 없어. 사룡에게 파괴됐어. 그래서 계속 여기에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묘를 지키고 있어. 그 정도밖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어. 고아인가? 그렇다면 도장이 돌봐줄 수 있을 텐데. 오로치 내가 있으면 다른 아이들이 무서워해. 오로치, 태어날 때부터 강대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일족인가? 지금은 대가 거의 끊겼다고 들었지만 그 생존자인가? 그러니까 나는 혼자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 혼자서라고? 나도 그랬었지. 너 이름은? 슈, 오로치 슈야. 슈, 나랑 같이 갈래? 괜찮겠어? 그래, 내가 권유하는 거야. 나 힘을 잘 쓸 수 없어서 방해만 될 거야. 이렇게 보여도 멸룡대 아부랭이야. 너 하나 정도 어떻게든 되겠지. 오로치의 힘이 무섭지 않은 거야? 무서움. 음, 공포 말인가? 과연 어떨까? 최근 나는 내 감정을 알 수 없게 되어버려서 말이야. 음, 나 갈래. 같이 데려가줘. 알겠어. 그럼 지금부터 너를 멸룡암부의 아지트로 데려갈게. 하지만 최근 이 근처는 꽤나 뒤숭숭해. 도중에 수상한 자가 있으면 내가 상대할 테니 너는 숨어 있도록 해. 응, 알겠어. 위대한 멸룡사로 이름을 날리기 전 암부에 소속되어 있던 유우와 전쟁 고아였던 슈우, 그 둘의 만남에 대한 이야기. 이번 이벤트는 당겼다가 튕겨내는 타입의 구슬치기, 그리고 봉인 배틀입니다. 이벤트 맵을 클리어하다 보면 초각성 풍마닌자와의 구슬치기 배틀이 열리는 경우가 있으며, 초각성 풍마닌자를 쓰러뜨리다 보면 강적, 멸룡암부 다크냥과의 구슬치기 배틀이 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구슬치기 일반적 초각성 풍마닌자를 몇 회 클리어 보상이나 포인트 교환이 아니라 가챠로만 얻으실 수 있고, 강족 멸룡암부 다크냥과의 구슬치기에서 십 회 승리하게 되면 더블 Z랭크의 멸룡암부 다크냥과 봉인배틀 강적 멸룡암부대장 레이의 두 번째 스킬 해방 아이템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강적 구슬치기 칠 회, 팔 회, 구 회 보상으로 각각 Z랭크 이상의 멸룡사 캐릭터가 나오는 반요의 멸룡사 코인, 원하시는 Z랭크, 더블 Z랭크의 멸룡사 요괴를 골라 뽑을 수 있는 Z 고를 수 있는 코인 멸룡사와 더블 Z 고를 수 있는 코인 멸룡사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 초각성 풍마닌자와의 구슬치기에서는 도망대사 요괴성검사, 위스총대장, 초각성 도쿠가와 마이조우가, 강적 멸룡암부 다크냥과의 구슬치기에서는 멸룡암부 후쿠리유우, 멸룡암부 암흑구미가 특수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면 괜찮은 건가? 그래, 이 주변에는 함정이 많아. 위험하니까 내 뒤를 따라 걷도록 해. 누나는 대단하다. 어떤 점이? 강한 데다가 아는 것도 많아. 나도 누나처럼 강해지고 싶어. 강해져서 내가 모두를 지킬 수 있게 되고 싶어. 그렇구나. 하지만 나처럼은 되지 않는 편이 좋아. 어째서? 나는 매일 밤 예전 동지를 뵐 뿐인 존재니까 말이야. 이런 건 제대로 된 놈이 할 짓이 아니야. 누나... 그래, 제대로 된 게 아니야. 내가 임무 도중에 이런 꼬마를 데리고 걷는 것도 내가 미친 건가? 암부에서 제일 가는 집안 살인자 주제에 누군가를 베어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 마음 따위 이미 잃어버렸을 터. 이 아이는 두고 왔어야 했어. 어째서 여기까지 데려와 버린 걸까? 모르겠어. 나를 이해하기 어려워. 멈춰라! 이 뒤로는 출입금지다! 나다. 아지트에 용무가 있다. 후쿠리유, 뒤에 있는 꼬마는 뭐냐? 주웠어. 고아인 것 같아. 고아라면 도장이 있는 곳으로 데려가라. 거기에선 거절당해서 말이야. 어쩔 수 없이 데려왔어. 설마 임무를 수행하면서 돌볼 생각인 거냐? 그렇다면 그 아이한테 있어서도 괴로운 생활이 될 것이다. 임무에 지장은 주지 않을 거야. 내 실력이 걱정이라면 오랜만에 실력이라도 겨뤄볼래? 여기까지 모양이네. 역시로구나. 하지만 역시 꼬마는 들일 수 없다. 너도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여기는 암부야. 그렇게 간단히 외부인을 들일 수 없어. 하, 하지만 이 녀석은... 누나... 슈, 괜찮아. 너를 안전한 장소로 데려갈 거야. 음, 이거 흔치 않은 손님이로군요. 대, 대장! 별일이로군요, 유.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흥미를 보일 줄이야. 음, 처음 뵙겠습니다. 소년, 그대의 이름은? 오로치 슈. 우리 일족의 피를 이은 아이가 아직 살아있었단 말인가. 호, 아무래도 당신은 강한 힘을 감추고 있나 보군요. 음, 좋습니다. 당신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지고 돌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당신도 오로치인 건가? 그렇습니다. 저는 레이, 이 후쿠리유의 대장입니다. 나 강해지고 싶어. 누나처럼 되고 싶어서 그래서 여기에... <laughs> 그거 좋네요. 오로치의 아이는 그래야 마땅하죠. 대장, 괜찮은 겁니까? 아지트의 장소를 알게 된 이상 다시 돌려보낼 수도 없습니다. 게다가 제 일족의 아이라면 더욱 제가 돌볼 수밖에요. 대장, 면목이 없습니다. 제 멋대로 일을 저질러 버렸습니다. 괜찮습니다. 잘도 이 아이를 발견해 주었습니다. 정말로 <laughs> 잘해 주었다. 웃었어? 저 대장이? 아니야, 기분 탓인가?
그렇다고 하지만 허가 없이 외부인을 데리고 온 것은 규칙 위반입니다. 처분이 정해질 때까지 평소처럼 임무를 수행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해산하도록 합시다. 모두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그럼 슈, 당신을 이 장소에 두고 갈 수는 없으니 제 거처로 데리고 가겠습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아, 네. 누나는 안 오는 건가? 꽤나 친해지신 모양이네요. 하지만 공교롭게도 그녀에게는 아직 임무가 있습니다. 누나, 또 만날 수 있을까? 아, 그럼. 어째서지? 마음이 편치가 않아. 아이에게는 늦은 시간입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으, 슈가 겁에 질려 있어. 뭔가 이상해. 멈추지 않으면. 저기 대장, 적어도 슈가 도착할 때까지만 저도 함께. 어떻게 된 거냐, 유? 대장이 있으니 안심이지 않느냐? 하, 하지만... 그래요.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자, 가도록 하죠, 슈. 불안한 얼굴을 띠며 슈는 손에 이끌리며 떠나갔다. 슈와 떨어지게 된 뒤 후쿠리 유우는 고민하고 있었다. 슈, 끌려가 버리고 말았어. 대장에게 겁먹어 있었는데. 내가 싸우는 걸 봐도 전혀 무서워하지 않던 아이가 대장도 이상하게 서두르려 했었지. 뭔가 수상해. 아, 마음속이 어수선해. 그냥 둘 순 없는 건가? 나는 어떻게 해야 좋을까? 나는 슈와 함께 있다고 약속했어. 슈가 안전하다면 괜찮아. 하지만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 순간 소리도 없이 유우의 모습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어디로 갈 셈이냐? 비켜라. 나에게는 가야만 하는 곳이 있다. 대장이 임무를 명령했을 것이다. 설마 거스를 셈이냐? 붙잡혀 있을 여유는 없다. 저항해주도록 하지. 나에게 칼을 향할 줄이야. 후회하게 될 것이다. 강해. 역시 대장이 인정할 만하구나. 갑작스럽지만 말하도록 해. 슈는 어디에 있어? 내가 말할 거라 생각해? 말하게 만드는 방법이라면 잘 알고 있지. 내가 친절하게 말해줄 때 얘기하도록 해. 그렇지 않으면... <laughs> 초조한가 보구나. 그 아이가 그렇게도 소중한 건가? 그럼 얘기해주지. 그리고 절망하도록 해라. 응? 아지트의 안쪽, 숲의 안쪽에 숨겨진 대장의 거처가 있다. 그곳은 금술의 시험장. 금술? 그래, 레이 대장이 아버지로부터 이어받았다고 하는 오로치의 금술. 영혼을 조종하여 그 몸에 잠든 힘을 한계를 뛰어넘어 뽑아내는 기술이다. 영혼을 조종해? 어찌 그리 무서운 기술을...
슈라는 꼬맹이는 그 오로치 일족이라고 했지? 금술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산 재물이 필요하지. 그리고 산 재물의 능력이 높을수록 기술로서 얻을 수 있는 결과도 높아지지. 대장은 당장이라도 금술의 실험을 시작하려 할 것이야. 아이를 구하고 싶어도 이미 늦었을지도 모르겠네. 이게 무슨 일이야. 서둘러야겠어. 암부라고 하는 녀석이 끝맺음도 하지 않고 갈 줄이야. 소년과 만나고 변한 게냐. 후쿠리유우. 울창하게 우거진 밤중의 숲의 안쪽 심상치 않은 기운이 넘치고 있었다. 뭐지? 이 이상스러운 기운은. 숲이 술렁대고 있어. 응? 거기에 숨어있는 건 누구냐? 허허허, 이 몸을 그리 쉽게 눈치채다니. 당신은 위스 총대장님. 그래 맞다. 내가 위스다. 그대는 암부의 사람인가? 네, 후쿠리 유우입니다. 죄송하지만 시급한 임무가 있어서 실례하겠습니다. 아, 아, 기다리게나. 그대의 목적지는 레이의 거처인 게지. 어, 어떻게 그것을? 이 기운, 레이가 금술을 발동하려 하는 것 같구나. 녀석은 부친이 발명한 금술을 이어받아 완성할 셈인 게다. 음, 모두 알고 있었던 겁니까? 음, 레이의 아버지 지르도는 내 동지였었다. 지르도는 오로치 일족의 우수한 핏줄에 집착하고 있어서 말이다. 오로치의 강함을 보이기 위한 금술을 개발하고 있었던 게다. 허나 실험을 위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희생자를 내는 녀석을 더 이상 보고 넘길 수 없어서 우리 멸룡대는 녀석을 숙청했다. 레이도 말로는 꺼내지 않지만 복수심을 마음속에 감추고 있었던 거겠지. 언젠가 이런 날이 올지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게다. 음, 아무튼 그런 연유로 그대와 나의 목적지가 같은 게다. 가자꾸나. 총대장님. 뭘 걱정하는 게냐. 이래 보여도 그대보다 조금은 강할 게다. 음, 알겠습니다. 함께 가도록 하죠. 숲의 안쪽 사람의 눈으로부터 감추어진 장소에 이상스러운 기운을 내뿜는 술식이 있다. 그 중심에 구속되어 괴로워 보이는 슈우가 놓여 있었다. 레이, 기다리거라. 이거 이거 위스 총대장님 아니십니까? 게다가 유우도 함께인 건가? 대장! 그 얼굴 이미 모든 것을 알아버린 모양이군요. 두 분 모두 딱 좋을 때 맞춰 오셨습니다. 역사적인 순간까지 앞으로 조금. 귀중한 오로치 일족의 피로써 이 기술은 완성을 맞이하는 겁니다. 슈!
이런, 다가가지 말아주십시오. 멋대로 만졌다가는 이 아이가 죽어버리고 말 거라고요. 어째서냐 레이. 어찌 이리 어리석은 애비와 같은 길을 가는 게냐. 홀로 남은 너를 불쌍히 여겨 데려온 지 십여 년, 내 기르는 방법이 잘못됐던 것인가. <laughs> 위스 총대장, 당신의 책임인 건 아니라고요? 모든 것은 저, 아니 나의 의지니까 말이다. 나라고? 니, 니 녀석 설마 지, 지르도인 게냐? 바로 정답이다. 오랜만이구나 위스. 어, 어떻게 된 일이냐? 어째서 니놈이 현세에? 뭐 이것도 금술의 응용이야. 니놈에게 베이기 직전 내 영혼을 아들의 몸으로 옮겨두었다는 얘기지. 이 천재술사인 나한테 있어서는 조작이랄 것도 없는 일이었지. 내 이놈 레이를 자기 아들까지 용서 못한다. 지금 바로 베어 없애주겠다. 음, 사술 긴박봉인. 으, 이, 이 기술은 물론 이것도 금술의 한 종류지. 한 발짝도 못 움직이겠지. 젠장! 나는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 이상 방해가 늘어나기 전에 완성해야겠다. 사술 금술각성 발동! 우리 일족의 비원을 완수해라. 으아! 슈! 그만둬, 대장! <laughs> 안 됐지만 금술은 이미 발동됐다. 그 아이의 목숨을 제물로 나는 압도적인 힘을 얻게 될 것이다. 슈는 힘이 다한 것처럼 그 자리에 쓰러져 버렸다. <laughs> 아주 멋지구나. 이거야. 이 힘을 원하고 있었다. 슈, 대답해. 어째서야 대장, 슈 같은 어린 목숨을 빼앗아서까지. 시끄럽다 계집. 이 힘으로 조용히 만들어주지. 멈춰라 지르도. 이 아이는 너의 부하이지 않느냐. 그래서 오히려 잘됐다. 힘을 시험하기에 안성맞춤이구나. 젠장, 움직여, 움직여! 무리 무리. 자, 자신의 불운함을 저주하며 사라지거라. 그렇겐 안 돼. 어? 그렇게 하게 두지 않아. 이럴 수가. 어째서 네가 움직일 수 있는 거지? 게다가 이 힘, 나를 뛰어넘는다고? 제물로 사용되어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기적일 터인데 이런 애송이가 나를... 말도 안 돼. 믿을 수 없다. 누나를 괴롭히지 마. 채, 건방진 애송이 놈. 그렇다면 너도 없애주마. 누나의 검 빌려줘. 슈? 뭘 하려고? 이번엔 내가 누나를 구할 거야. 빌어먹을 꼬맹이가 우쭐대지 말거라.
설마 이 힘이 패할 줄이야. 지르도, 지나친 힘은 자신의 몸을 멸하는 게다. 그대는 자신의 욕망에 패배한 것이다. 으, 나는 포기하지 않아. 미안하구나, 레이. 위스 총대장의 칼날이 정확히 가슴을 꿰뚫었다. 으악, 위스, 이 자식. 미안하게 됐구나. 레이, 그대를 여러모로 괴롭게 만들어버렸구나. 레이, 평안히 잠들거라. 대장, 누나. 슈, 힘내주었구나. 응, 나 정신이 없었거든. 누나한테 꼭 할 말이 있어. 아버지랑 어머니가 죽고 나는 계속 혼자였어. 다들 내가 다가가면 도망가 버려서 어디에도 있을 곳이 없었어. 그래서 누나가 함께 가자고 얘기해줘서 기, 기뻤어. 그랬구나. 누나는 자기처럼 되지 말라고 말했지만 나는 누나처럼 강하고 상냥한 멸룡사가 되고 싶어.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힘낼 수 있었다고 생각해. 내가 살아있는 건 누나 덕분이야. 슈, 고마워해야 하는 건 오히려 내 쪽이야. 너랑 만나고 함께 있어서 내 마음이 되살아났어. 어렸을 때부터 천애고아의 몸으로 검의 길에 전념해왔어. 그리고 동지를 베는 나날 속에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게 된 마음까지 너의 순수한 말이, 미소가 나에게 따뜻함을 떠올리게 해줬어. 네 덕분에 나는 인간의 마음을 되찾은 거야. 고마워. 우리들은 서로 닮았는지도 모르겠네. 누나랑 내가 닮은 꼴이라는 거야? <laughs> 그러네, 닮은 꼴이네. 그럼 앞으로도 함께 있을 수 있는 거야? 물론이지. 암부도 그만두도록 하겠어. 에? 그래도 괜찮은 거야? 어떻게든 될 거야. 앞으로는 너도 있으니까. 호호호, 아주 흐뭇하구나. 실로 남매 같지 않느냐. 이, 이거 실례했습니다. 그만 어쩌다 보니 탈대 이야기를. 좋다. 이번 일은 전부 나의 책임이다. 암부의 책무도 너무 과격해져 버렸다. 본래의 존재 의미를 다시 생각해봐야겠구나. 그러므로 암부는 오늘로써 해산하도록 한다. 암부 대원은 일단 보류하거라. 레이, 아니 지르도의 계획에 관계된 자들을 조사해서 두 번 다시 이번 같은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 그대들은 피해자다. 내가 책임지고 지켜주마. 총대장님. 그럼 여기서부터는 다른 이야기다. 후쿠리 유여, 그대 내 뒤를 이을 생각은 없느냐? 네?
최근 제법 허리가 아파와서 말이네. 될 수 있으면 젊은이에게 뒤를 맡기고 은퇴해 살고 싶다고 생각해서 말이야. 지금의 그대라면 멸룡대를 맡길 수 있네. 거기에 장래 유망한 멸룡사도 함께 맡기고 싶기도 하고 말일세. 네? 나도 같이 여기 있어도 되는 거야? 물론이다. 곁에서 유우를 받쳐줄 수 있겠느냐? 응, 강해져서 누나처럼 누군가를 지켜주는 멸룡사가 되겠어. 호호호, 멸룡사는 아주 가혹하다. 확실히 수행에 힘쓰도록 하거라. 응, 아니, 네, 잘 부탁드립니다. 좋은 대답이다. 그럼 둘 모두 가도록 하자꾸나. 네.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후쿠리 유우는 총대장의 자리에 오른다. 그리고 오로치 슈우도 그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희대의 천재 멸룡사라고 불리게 되었다. 이것은 사룡을 토벌하고 평화를 쟁취하기 위해 싸웠던 많은 멸룡사들의 이야기 그중 하나이다. 이렇게 사십오 단계를 클리어하여 메인 스토리가 끝나고 난 뒤 열리는 맵으로 이동하면 위스 총사부의 수행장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잘 와주었다. 여기는 내 멸룡사 수행장이다. 선배 멸룡사나 강적들과 대련하는 것이 가능하지. 그 중에서도 최강의 상대는 멸룡암부대장 레이이다. 멸룡암부대장 레이 등장. 멸룡암부대장 레이에게 대항하는 것은 매우 어렵겠지만 싸울 방법을 확실히 마련해 두었다. 이 맵에서는 멸룡암부대장 레이와의 봉인 배틀을 필두로 선배 멸룡사들인 초각성 도쿠가와 마이조우, 멸룡암부 암흑구미, 멸룡암부 다크냥과 싸우실 수가 있습니다. 멸룡암부대장 레이는 이 강적, 초각성 도쿠가와 마이조우, 멸룡암부 암흑구미, 멸룡암부 다크냥 스테이지를 클리어함으로써 각각 에이치피 회복량, 에이치피, 공격력을, 구슬치기 일반적 초각성 풍마닌자를 사십 회 클리어함으로써 방해 구슬수를, 구슬치기 강적 멸룡암부 다크냥을 구 회, 십 회 클리어함으로써 반격 데미지와 에이치피를 봉인하실 수 있습니다. 멸룡암부대장 레이를 봉인하기 위한 세 스테이지는 각각 triple S, Z, 더블 Z rank 이하의 요괴만 참여할 수가 있으며 각각 에이치피가 약 삼십사만, 사십육만, 오십구만으로 랭크 제한을 고려했을 때 체력이 매우 높습니다. triple S rank 제한인 초각성 도쿠가와 마이조우 스테이지에서는 필살기 게이지 흡수 기믹이 있으나 공격력 상승, 데미지 커트와 같은 버프가 무효화되지 않으므로 이를 잘 활용하시면 되며 초각성 풍마닌자가 특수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Z랭크 제한인 멸룡암부 암흑구미 스테이지에서는 반격과 버프 무효 외의 기믹은 없으며 도망대사 요괴성검사가 특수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블 Z rank 제한인 멸룡암부 다크냥 스테이지는 반격, 버프 무효 외에 피버 흡수 기믹이 있으며 멸룡암부 암흑구미와 위스 총대장이 데미지 관련 특수능력이나 피버 흡수 커트 특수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봉인 배틀 강적 멸룡암부대장 레이를 대상으로는 멸룡암부 후쿠리 유우와 멸룡암부 다크냥이 데미지 관련 특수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봉인 배틀을 통해 친구로 만드실 수 있는 멸룡암부대장 레이는 구슬치기에서 획득할 수 있는 Y포인트 상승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반요의 멸룡사 특별편 및 멸룡사 속편 제작 결정을 기념하는 캠페인으로 Z랭크 이상의 멸룡사 요괴를 뽑을 수 있는 반요의 멸룡사 코인을 하나씩 배포하며 이벤트 일 일차에서 사 일차까지 사토와 류우타를 얻을 수 있고 이를 합성하여 사토와 류우타, 투지, 정의, 순진, 용기를 만드실 수 있는 아이템을 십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 매일 미션을 통해 배포할 예정이니 미션이 공개되면 미션 클리어를 통해 합성 아이템을 얻고 로그인 보상으로 얻는 사토와 류우타를 한 번씩 수령하여 합성하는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사토와 류우타는 친구 포인트 교환으로도 하나 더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요괴는 얻었지만 두 번째 스킬을 해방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원하는 스킬 해방 아이템을 뽑으실 수 있는 금, 은, 동 아이템 고를 수 있는 코인을 판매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슬치기 이벤트 기념으로 광고를 한 번에 삼 회 볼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근데 에너지 드링크는 안 주나봐요. 지독하네 참. 이번 이벤트 숨겨진 스테이지는 칠 단계에서 사이즈 십오 이상, 이십오 단계에서 한 번에 이십 분이 이상 있기, 그리고 삼십팔 단계에서 이십오 콤보 이상입니다. 정확한 일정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올해 상반기 중 공개 예정인 반요의 멸룡사 후속 시리즈 전에 공개된 멸룡사 특별편, 후속 시리즈 이전에 세계관을 좀 더 다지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것 같지만 기존 멸룡사 요괴도 복각이 되고 무료로 배포된 멸룡사 코인이나 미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네 종류의 더블 Z랭크 사토와 류우타 등 좋은 요괴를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난주 커뮤니티 글에 올린 뿌니뿌니 친구 모집은 십칠 일에 마감될 예정이니 혹시 관심이 있지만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커뮤니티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번에도 좋은 요괴 많이 얻으시길 바래요. 안녕.